네, 환영합니다. 네, 5월 17일 네, ICTK 그리고 KB 제28호 스팩 네, 상장일이죠. 네, 상장일 전에 네, 주요 사항입니다. 네, 6개월 환매 청구권 있고요. 네, NH투자증권이고 네, 청약 건수는 ICTK가 31만 건 들어왔죠. 최근 들어온 것 치고는 조금 적게 들어온 편입니다. 증거금은 5.4조 들어왔고 비례 한 주는 2,200만 원 정도 했고요. 1억 청약했을 때 비례로 5주 정도 받았겠죠. 균등까지 받았다 그러면 6주 정도 1억당 받을 수 있었던 거고, KB28호 스팩은 증거금 한 1.8조 정도 들어왔고요. 네, 균등은 4주에서 5주, 비례 한 주는 한 280만 원. 네, 1억 청약한다 그러면은 균등까지 다 하면은 한 40주 정도 받는 거죠. 한 8만 원 정도 받는 거고요. 보통 때보다는 약간 더 받는 듯한 네, 느낌인 것 같고, ICTK는 6개월 환매 청구권 있고, 네, 시가총액이 공모가 기준으로, 공모가 기준으로 2,600억이고요. 밴드 상단에서 한 20% 이상 네, 위에 왔죠. 보통 최근에 경향이 밴드 상단에 따상 정도 되는 금액 한 4만원 정도 잘 가면 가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뭐 그보다 좀 낮게도 할 수 있고, 뭐 그때 상황에 따라서 알 수 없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스팩은 예전보다는 조금 가격이 좀 내려오는 느낌이죠. 뭐 5,000원, 6,000원 이렇게 가진 않고 이제 뭐 3,000원 전후 언저리에서 조금은 네, 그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고요. 한 100억 정도 되죠. 유통 가능 공모규모가 100억이고요. 네. 최종 확약은 네, 공모가 ICTK 2만원 기준으로 시가총액 2,620억이고 최종 확약이 네, 13% 정도 나왔죠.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. 네, 5%에 비해서 13%면 보통 한 많게는 4배, 5배 정도 네, 올라가죠. 실제 청약 이후에는. 근데 한 2배 정도밖에 안 올라갔고, 유통기간 의무확약 수량이 20만 주고요. 상장 유통가능 주수가 400만 주, 800억입니다. 적은 금액은 아니죠. 30%. 네, 좀 많아요. 네, 빨리조비도 그렇게 좋진 않고, 환불일이 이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KB 스팩도 네, 비례 일부 했고요. 네, 이것도 ICTK도 네, 비례 일부를 했습니다. 환불일이 이틀이기 때문에 2,200만 원이면은 한 종목 한 주당 한 4,000원 정도 남겨야지 네, 손익분기점이죠. 뭐 균등은 뭐 2,000원 수수료만 내고 22,000원 위에만 팔면 되겠지만, 비례한 분들은 한 24,000원, 25,000원 정도 위에 팔아야지 네, 손익분기점이고, 스팩은 한 2,600원 위에 팔아야겠죠. 네, 2,600원 정도 위에 팔아야지 비례한 분들은, 뭐 균등한 분들은 뭐 수수료가 1,500원 정도 발생하기 때문에 2,300원, 2,400원이죠. 뭐 얼추 합쳐서 한 2,500원, 2,600원 위에는 팔아야지 네, 익절이다. 네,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목요일날 코스피는 비교적 잘 갔고요. 네, 2,753까지 올라왔죠. 거의 뭐 단기 고점에 거의 도달하는 느낌이고요. 52주 최고가 7,700, 2,779였죠. 2,800, 2,780 정도 되는데 지금 뭐 거리상으로는 한 20 6포인트 정도. 상대적으로 코스닥은 단기 고점에서 조금 많이 내려와 있네요. 네, 단기 고점 52주 최고가 956이니까 한 90 정도, 90포인트, 85포인트 정도. 지난번에 이란 이스라엘 전쟁 이슈가 터졌을 때, 네, 그때가 매수 시점이었네요. 네, 당일날 보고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 했는데 바로 반등을 해가지고 사실 못 샀죠. 네. 하여간 청약한 분들, 네, ICTK, KBS 100 청약한 분들, 거래들 다들 잘 하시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